여기서 좌측 가면 보리밥집이라니까.
헬멧, 내 좀 있으면 헬멧이 뻥 열릴 것 같은데?
가, 가, 가.
헬멧이 그냥 뚜껑이 그냥 뻥 터질 것 같은데? 글로 가? 맨날 절로만 가지. 등산객이요. 고맙습니다. 오, 너무 좋아.
보리밥집 나오는데 왜 그래?
어디로 가요?
일로 좌측으로.
좌측으로?
그래서 이거 내려가는 거 다 왔어.
다 오면 안 되죠.
그만해.
이쪽이 길어? 이쪽이 길어?
그만 타.
아니, 왜 이쪽이 긴 쪽이 어느 쪽인데? 오!
조용히 해.
오!
보리밥집 앞으로 내려오잖아. 장사 아직 안 해요? 형제 일로 와.
하신대요. 갈게요, 형.
야, 여기다 대놔.
명절 잘 보내세요. 형님, 명절 잘 보내십시오.
내일 아침에 산림육장 탈까요?
명절 잘 보내십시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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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세워도 돼요.
Gilson.